가는 거야, 진짜?
이제 올 거예요. 우리 여기 들어가 있어요. Yeah, you are uh, mommy and I will be pretend I'm sick, okay?
<laughs> 어디가 아픈데요?
아니, just pretend.
알았다. 맛있는 요리가 됐습니다. 헉, 삼겹살이에요. 아직도 아파요?
네.
그럼 삼겹살 엄마 혼자 다 먹어야겠다. 암, 암, 암.
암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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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냠.
얼마나 맛있어요?
암냠. 더 맛있어요. 암.
아, 아,
암. 여덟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우와.
엄마 좋아.
<laughs>
아, 바보야. 바보야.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
아직도 뭐 해야 돼?
아직 아니야. 차차. 또 엄마는 가만히 두지 않을 거야.
누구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?
사람들.
사람들? 누구 사람들?
나 모르겠어. 기분 좋아져.
기분 좋아져? 운동 다 했어, 이제? <gasps> 멋있다. <laughs>
잘 거라고.
최선을 다할 거라고? 누구를 가만두지 않는다는 거야, 아까부터.
나 모르겠어.
<laughs> 아, 이제 운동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? 아, 드디어 운동 다 했어?
내 손이랑 팔이랑 내 다리랑 다 좋아.
팔이랑 다리랑 다 좋아.
내 몸이 좋아지게.
그런 거야. 우와. <laughs> 우리 사랑이 운동 왜 이렇게 열심히 했어?
몸이 조금만 좋아지라고.
몸이 좋아지라고? 우와. <laughs> 우와, 우리 크리스마스에 몸이 엄청 튼튼해지겠다, 그치? 어.
하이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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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야, 하이야야, 하이야야, 하이야, 하이야, 하이야.
<gasps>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뭐 하려고? 어? <gasps> 운동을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려고?
괴물을 못 내줄 거야.
괴물을 물리치려고? 엄마 아빠 지켜줄 거야? <gasps> 진짜? 고마워.
하이야, 운동 사랑이.
하이야야.
하야야, 하야야, 하야야.
우와.
운동 사랑이.
<laughs> 운동 뭐? 운동 사랑이? <laughs>
운동 사랑이. 하야. 큰일 날 뻔했다, 그치?
그러니까.
운동 사랑.
<laughs> 아, 웃겨 미치겠다, 진짜. 나가자. 가자. 열려라 참게 해줘.
And my body is so good. <laughs> Mommy, I will help you. I'm so strong.
고마워.
할 거야.
사랑이가 다 들어줘.
내가 여기서 해볼게. 하야야.
우와, 운동 많이 해서 힘이 세졌어요. 그러네.
같이 노는 게 재밌었어.
<gasps> 진짜.
엄마가 나 쿠키를 <laughs>
<laughs> 뭐가 제일 재밌었어?
나는 엄마랑 같이 쿠키 먹는 거.
쿠키 먹는 게 재밌었어?
응.
<gasps> 진짜?
난 그림에서 생각해.
고마워. 그림에서 생각해?
응.
어떻게 생각해?
엄마 아빠랑 바로 생각.
진짜 그림 그리면서? <gasps> 진짜? 언제 그림을 많이 그려?
응. 나는 하트랑 무지개랑 엄마 아빠 그려.
진짜 많이 봤어. 그려주는 거 다 너무 예뻐. 봐, 불꽃놀이 한다.
우와!
나 조금만. 내 산타 할아버지.
<laughs> You're stronger than 산타 할아버지?
야,
그러네.
하야야.
사이가 제일 무거운 배 들고 있네.
만나서 얘기했어?
어. 어, 한국에 있는 산타 할아버지가 호호호, 말레이시아에 있는 저기 저 어린이한테도 갖다 주세요. 호호호, 이렇게 아빠한테.
그리고 이름을 했어?
어, 어,
그 아이는 딸의 엄마 딸이 사랑입니다.
<laughs> 어, 맞아.
그렇게 말했어.
그렇게 했대.
그리고 그리고 아빠가 아는데 이렇게 했어?
어. <laughs> 그랬대.
<laughs>
어른이 되면은 뭐 하고 싶다고요?
응, 스무디 만들어줘.
스무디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어.
응.
멋지다. 엄마 스무디 진짜 좋아하는데.
나도
그럼 무슨 스무디 만들어줄 거야, 제일 먼저?
딸기랑 블루베리랑 바나나랑 무지개.
딸기랑, 어, 어. 좋아. 무지개 맛 좋아.
아빠, 저, 음, 집에 오세요. 거기서 잘 선물 다 놓고, 음, 크리스마스 때 같이 꼭 안아줄게요. 그리고 잘 놀아요. 그리고, 그리고 우리 가족이니까 이렇게 잘 놀고, 이렇게 신나게 놀고 같이 가면 좋겠어요. 아빠, 다시 또 만나요, 한국에서.
<laughs> 한국에서 만나요? 아빠 말레이시아로 다시 와야 되는데.
아빠 말레이시아로 와요. 알겠지요?
<laughs>
가만 안 둘 거야. 가만 안 둘 거야. 하야, 하야. 나는 운동 사랑이.